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배추 뽑아왔어요. 김장 배추 절이는 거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배추 한 포기에 소금 양은요, 물에다 타는 소금 양은 한 컵씩이고요. 물은 한 포기에 백이십 리터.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컵, 세 컵을 종이컵으로 세 컵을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녹여주시고 배추를 한번 뽀개 보겠습니다. <laughs> 얼마나 잘 됐을까요? 먼저 보쌈 했을 때 굉장히 노랬잖아요, 속이. 와우, 좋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좀 더 큰 거. 배추가 잘 된 거면은 그냥 쫙 칼로 하세요. 근데 배추가 약간 헐렁하다는 거는 중간까지만 쪼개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쪼개셔가지고 이제 녹인 소금물, 소금물에다가 배추를 담가 보는 거예요. 배추는 절일 때 큰 배추부터 절여주세요. 큰 배추부터. 이렇게 소금물을 끼얹어서 그냥 이대로, 아, 소개 안 한 게 있는데요. 커다란 대, 대자 비닐, 김장, 김치에서 담아두는 비닐, 거기에다 오늘은 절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큰 배추부터 넣어주세요. 큰 배추부터. 이렇게 하시고 또 푹 담가서 또 이렇게 하셔서 그냥 소금을 한 주먹씩만 줄기 쪽으로만 이렇게 놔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뒤집을 필요 없이 그냥 한 여덟 시간, 실내에서 했을 땐 여덟 시간이고요. 어, 밖에서 했을 때는 시간이 더 필요하죠. 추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소금물 남은 거 있죠? 그냥 위에다가 조로로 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이걸 이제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한 두세 시간 있다가 한번 보세요. 그러면 배추가 순이 절어서 조금 밑으로 좀 내려가 있을 거예요. 그때 다시 어떻게 하는지 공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절여놓은 지 지금 세 시간 됐어요. 세 시간 된 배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거는 지금 이렇게 소금이 안 녹은 상태예요. 요렇고 아래 거는 지금 이렇게 많이 녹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죽었어요, 숨이. 그런데 지금 이제 저는 배추가 이렇게 싱싱한 배추, 그러니까 이 속대가 푹 절여지지 않고 그냥 웬만큼 소금기만 있는 배추를 선호하거든요. 근데 어느 분들은 또 이게 푹 절여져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약간 칼집을 넣어주시고요. 나는 푹 절여진 배추가 좋다 하시는 분은 가운데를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럼 절여졌기 때문에 들리거든요. 소금을 그냥 요만큼 잡아서 대에다가 이렇게 한번 넣어주세요. 중간에다가. 그리고 다시 묶어 놓으세요. 이것도 저는 한번 이번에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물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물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laughs> 파 묶었던 그 철끈 그걸로 그냥 이렇게 묶어가지고 놔뒀다가 이따 다시 한번 또 풀을 거니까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옆에가 여기가 물이 조금 많이 낭비가 되는 것 같잖아요. 더 안으로 올라와야 빨리 저는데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쪽도. 그러면 배추에 물이 더 많이 잠기겠죠? 다시 요 상태로 요만큼 물이 왔거든요. 요 상태로 이제 다섯 시간을 또 그냥 놔둘 거예요. 네, 다섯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소금을 많이 치지 않았어요. 그렇게 했는데 어, 잘 절거지고요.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딱 절거졌어요. 이걸로 이제 김치하면 김치가 오래 두고 먹어도 싱싱해요. 속대 여기 이렇게 두꺼워서. <laughs> 많이 절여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금을 좀 더 추가하세요. 저는 싱싱한 배추로 하는 게 좋아서 이, 어, 푹 절여진 것보다 삼삼한 게 좋아서 이렇게 절였거든요. 색감도 너무 좋고요. 네, 이렇게 하셔서 올 겨울 김장 맛있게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